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갈라디아서 삼 장, 갈라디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희들 화면을 보시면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만일 그 율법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 율법이 난 것이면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라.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그 중보자는 한 편만
편만 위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가두었으니 이는 약속을 믿는 자에게 주려 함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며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구원의 처방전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계속해서 하루의 시작을 깨우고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와 성도들, 율법을, 율법을 지켜야 율법에 의해 구원을 받는다는 이 다른 복음, 그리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는 다른 복음 전파자들의 이 유혹에 빠져서 은혜 생활과 복음의 진리에 이 혼란을 갖는 성도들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편지함으로써 우리가 믿는 믿음이란 과연 무엇인가, 그리고 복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명확하고 분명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어제 일 절부터 시작을 했죠. 일 절에 어리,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라는 책망의 소리로 시작을 했습니다. 메시지 성경의 번역으로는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냐면은 정신 나간 갈라디아 사람들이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 정확하고 직설적으로 표현해보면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 바보 같은 갈라디아 사람들아. 여러분, 누가 이런 편지를 받아보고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사실이었다는 거죠. 적지 않은 갈라디아 사람들이 은혜의 생활, 복음 생활에 있어서 바보가 되어 있었습니다. 율법으로 돌아가려 하는 율법주의의 바리새파 기독교인들의 이 율법 강조와 할례 강조에 의해서 혼란한 정신으로 영적 분별력이 마비된 그렇게 바보가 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삼 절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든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죠. 아브라함은 그 아버지 데라와 그 조상 대대로 이 우상을 숭배하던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나이 칠십오 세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언약하셨고 그 언약을 믿는 믿음이 생겼을 때에 의로 그를 여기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율법이 주어지기 사백삼십 년 전에 이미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은혜로 의롭게 되고 그렇게 구원을 받았습니다. 만일 율법을 행함으로 아브라함이 구원을 받았다면은 어떻게 율법이 주어지기도 전에 율법을 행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구원을 받은 것은 율법의 행함과는 전혀 관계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된 자로서의 삶을 분명하게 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모세 때의 율법보다 앞서 주어진 이런 약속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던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은혜, 은혜라고 말하죠. 이렇게 지금까지의 말씀은 구원은 율법의 행함으로써가 아니라 듣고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임을 이렇게 밝혀주었다면은 오늘 말씀은 구원은 율법의 행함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어진 것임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의 내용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우리 모두 인간의 삶은 약속의 연속입니다. 이 생각을 해보면은 모든 삶이 약속에 의해 이루어지고 생활되어지고 있고 활동되어지고 있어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약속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그렇기에 사람도 한 번 맺은 약속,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하물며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키지 않으시겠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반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과 맺은 약속의 내용이 무엇이냐? 십육 절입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셨을 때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약속 가운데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은 첫 번째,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시겠다. 둘째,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겠다. 셋째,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믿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다 라고 그렇게 부르죠. 이 약속들 중에서 십육 절의 말씀과 연결되는 약속은 네 번째 약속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강조하는 점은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아브라함의 씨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 거예요. 즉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율법의 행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의 완성은 아브라함의 씨, 자손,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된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약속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인데 이 약속은 율법이 주어지기 사백삼십 년 전에 맺어진 것이기에 그 어떤 율법도 하나님의 약속을 폐기할 수 없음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십칠 절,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율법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이 주어진 지 사백삼십 년 만에 생긴 것입니다. 율법이 생겼다고 해서 또한 약속이 폐기되거나 헛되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율법이 생겨났어도 약속은 여전히 유효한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의문이 생기죠. 그럼 이미 약속이 주어졌는데 율법은 왜 주어졌는가? 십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 진 것이라. 율법을 지켜서 사람이 의롭게 되거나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이 주어진 이유는 인간이 범법, 죄를 짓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인간이 범법함으로 인간으로 하여금 죄가 죄, 죄임을 깨닫게 함으로 죄를 짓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은 거울과 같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거울이라는 것, 있는 그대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비춰주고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때 묻은 모습은 모습대로, 흐트러진 모습, 죄지은 모습, 불의한 모습, 추악한 모습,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거울 그 자체로 고칠 수 없고 그것을 해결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에 따른 심판을 선, 선언할 뿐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힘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이런 점에서 율법은 거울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더러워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 보혈의 능력, 성령의 역사로 고쳐지고 깨끗게 되어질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갈라디아 교인들, 이 은혜와 율법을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팽개치고 인간의 노력인 행위로서 스스로 그냥 구원을 얻겠다고 율법주의를 따르는 어리석은 짓을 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의 목적이 죄가 죄임을 깨닫게 함으로 죄를 짓지 않게 하는 것이었지만은 어느 인간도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었기에 인간은 율법 아래의 매인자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율법을 통해 죄를 알고 죄인임을 깨닫고 결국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고백함으로 결국에 구원의 처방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는 어느 인간도 결코 의롭게 되거나 구원받을 수 없음을 깨달아 바른 처방의 효과, 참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알도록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율법이라는 것은 유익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율법의 행함에, 어, 율법의 행함으로 의롭게 될 수 있다는 말로 현혹하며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짓 교사들을 향해서 분명히 어, 경고를 합니다.
율법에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유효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까지 일시적으로 주어진 초등교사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제가 메시지 성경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성숙해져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믿음으로 흔쾌히 응답하기까지 우리는 모세의 율법에 세심하게 둘러싸여 보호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율법은 여러분이 잘 아는 그리스도의 가정교사와 같습니다. 아이들을 학교까지 바래다주고 아이들이 위험에 빠지거나 산만해지지 않도록 지켜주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착하도록 도와주는 가정교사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의 목적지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직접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의롭다함을 받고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그렇게 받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구원을 받은 약속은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의 말씀과 같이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주어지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을 자가 되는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컵에 맑은 물이 있는데 거기에 잉크 한 방울을 떨어뜨리면은 맑은 물 전체가 잉크색으로 검게 그렇게 변합니다. 은혜의 복음에 다른 복음을 섞게 되면은 복음 전체가 모두 변질되어 버립니다. 오늘날 대부분 교회와 성도들 역시 이 갈라디아 교인들처럼 은혜의 복음에다 율법을 성도의 생활의 규범으로 그 받아들인 결과 복음 전체가 훼손되어서 무속신앙, 인본주의 신앙, 신비주의 등 신앙에 빠져서 큰 부작용으로 심각한 신앙의 위기를 맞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꼭 말씀에서의 율법만이 아닙니다. 현재 우리 주위에서 여러 모양과 방법 등으로 다가오고 들려오는 거짓에도 마찬가지예요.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마치 그것이 성경의 진리처럼, 마치 그것을 믿음으로 자신이 의롭고 참 신앙인, 신앙인인 것처럼. 여러분, 다른 어떠한 우리에게 주신 처방전에 다른 것이 첨가가 된다면은 분명히 그것은 우리에게 큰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처방전 그대로 복용해야 약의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거기에 무언가 첨가하고 뺀다면 약이 될 수 없고 무엇이 됩니까? 독이 되어서 스스로 병들게 하고 죽게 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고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그리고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고 주님 앞으로 더욱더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 삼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던 우리를 구원하사 자유케 하여 주신 은혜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믿음의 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는 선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소유로, 주님 나라의 백성으로, 주님의 자녀로, 유업을 이을 자로 든든히 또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 주를 따라 온전히 겸손한 마음으로 주 앞에 순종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의 그 천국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 기도의 자리 가운데 힘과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고 참된 기쁨의 자리, 평안의 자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참 쉼의, 어, 어, 쉼으로 우리를 이끌어 줄 수 있는 아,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소명교회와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갈 때에 한 마음, 한 뜻, 한 입술, 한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나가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 앞에 기쁨이 되어질 수 있는 우리 모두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합심하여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로 합니다. 기도합니다.